소중한 생활을 지키기 위한 올바른 소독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청소와 소독은 감염병 예방을 위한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세제와 물을 사용해 청소하면 표면에 있는 세균, 바이러스 등의 감염성 병원체 수가 감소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소독을 하면 감염성 병원체를 제거할 수 있으므로 환경 소독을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청소와 소독을 하기 전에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 올바른 손 씻기를 한 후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소독에 사용되는 천, 물, 환경부가 승인하거나 신고받은 소독제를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소독제를 만듭니다. 차아염소산 나트륨, 즉 가정용 락스를 사용할 경우 소독 전에 희석액을 만들어 소독해야 하는데요. 먼저 안내문을 보고 유해성 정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 5% 가정용 락스 20ml를 빈 통에 넣고 나머지를 차가운 물로 채운 후 섞어줍니다. 보통 뚜껑에 담을 수 있는 용액의 양이 기재되어 있으니 이를 활용하시거나 다른 계량 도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가정용 락스에 손상될 수 있는 물건을 소독할 때는 70% 이상 에탄올을 함유한 알코올을 준비해주세요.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공공장소는 어떻게 소독하는 것이 좋을까요? 창문을 열어 충분히 환기시켜주세요. 깨끗한 천에 희석된 소독제를 적셔 사람들이 자주 만지는 표면을 닦아주세요. 금속이나 전자기기와 같이 부식이나 파손의 위험이 있는 물건은 70% 알코올로 소독해주세요. 최소 1분이 지난 후 깨끗한 물에 젖은 천으로 한 번 더 닦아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의자 팔걸이, 엘리베이터, 계단 손잡이 등을 꼼꼼하게 소독해주세요. 화장실의 경우 수도꼭지, 화장실 문 손잡이, 변기 덮개 및 버튼, 화장실 표면을 소독제로 깨끗하게 소독해주세요. 소독이 끝난 후 소독제 냄새가 제거될 때까지 충분히 환기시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소독에 사용한 물건은 쓰레기 봉투에 넣어 버리세요. 물과 비누를 이용해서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재사용해야 하는 청소용품 등은 소독해주세요.
올바른 소독으로 안전한 일상을 함께 만들어요. 질병관리본부.